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로운TV의 이로운 손해사정사입니다. 오늘은 생로병사의 비밀, 저희가 이제 매주 방송을 하게 되는데 그 내용이 굉장히 유용해요. 여러분들이 영업 현장에서도 사용하시기가 굉장히 좋고 의학적인 내용을 그 그래픽으로 굉장히 잘 표현해주고 보다 쉽게 그렇게 할 수 있고 실제로 또 환자의 사례들을 많이 소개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질병 이해라든가 이런 걸 돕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제가 많이 시청하라고 늘 이제 강의 가서도 권해드리는데 이런 내용들을 조금 한 번씩 매주 정리해드리면 어떨까 해가지고 이 주제를 정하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시간은 갑상선암, 또 주제도 굉장히 핫하죠. 저희 보험에서도 이렇게 좀 핫한 내용이에요. 갑상선암은 아무래도 이제 소액 보험금으로 빠지거나 어떤 회사는 보장을 하거나 소액으로 보장을 하거나 이렇게 좀 상품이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오늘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영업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주제는 뭐냐면 1cm 이하의 갑상선암 수술을 할까 지켜볼까 이런 제목으로 생로병사의 비밀이 방송됐는데요. 이 내용들 좀 정리해 보면서 그 안에 핫 이슈, 이 보험적인 요소도 찾아 내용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cm 이하의 갑상선암 수술할까 지켜볼까 이런 내용인데 왜 이게 이제 문제가 됐냐면 기본적으로 갑상선암을 착한 암이라고 이야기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생존율이 매우 높기 때문이죠. 10년 생존율을 100.5%까지 보기 때문에 거의 이제 갑상선암 걸려도 사망하지 않는다. 그러면 이게 이 종양 사이즈도 작은데 굳이 수술적 치료를 할 필요가 있느냐, 이것들이 굉장히 논란이 됐어요. 그리고 그 중에 하나가 이렇게 갑상선암 발생률이 우리나라에서 1위인데 그걸 한 이유도 너무 건강검진을 많이 해가지고 초기에 발견이 되는 바람에 굳이 지금 당장 수술하지 않아도 되는데 막 이렇게 급하게 수술을 하는 경우가 많아졌다. 이런 논란들이 많았는데요. 그래서 현재도 논란이 완전히 종식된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2015년 정도부터 우리 미국에서 이제 갑상선암 치료에 대한 새로운 기준과 패러다임을 제시하면서 이제 지켜보자는 거죠. 좀 너무 작은 사이즈의 암들은 수술적 치료를 하기보다는 지켜보자. 이런 내용들이 나오겠는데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야기한 것도 1cm 이하의 갑상선암이라고 해가지고 무조건 영원히 그냥 수술적 치료를 안 하는 게 아니고 지켜보자는 내용인데 그 지켜볼 때 기준이 있겠죠. 어떤 경우에 이제 지켜보냐. 일단 사이즈가 1cm 미만에서 이제 변함이 없어야지 되겠죠. 그리고 이제 그 종양에서 악성 세포이지만 피막에 침범이 없는 거예요. 피막 밖으로 이제 벗어나가지고 이제 다른 조직으로 침윤을 하는 이런 게 없어야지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피막 밖으로 이제 퍼져나가게 되면 다 전이와 침윤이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침윤이 없는 경우에 대부분 지켜본다고 되어 있고요.
종양의 종류도 중요해요. 지금 대부분 95% 이상은 갑상선 유두암, 우리가 보통은 착한 암이라고 이야기하는 예후가 좋은 암종에 이제 분화도 잘 되어 있고 이런 암인데, 이제 미분화암이라든가 아니면은 또 지금 나머지 5% 중에 있는 여포암, 수질암, 아니면은 역형성암, 뭐 이런 암세포 종류가 다르다. 유두암하고 다른 종양이다라거나 또는 종양의 위치가 매우 중요해요. 갑상선에 이제 양쪽 갑상선 이제 날개처럼 나비처럼 있는데 이게 이제 어떤 신경과 그 다음에 아니면은 뭐 혈액, 그 혈관과 가까이 있다던가, 이제 특히 이제 이 목 부위에 있기 때문에 성대하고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치죠. 그래서 성대신경, 특히 신경이 지나가는 부위에 있다거나 하면 이걸 놔둬가지고 이제 침윤이 됐을 때는 나중에 신경 손상을 입어가지고 결국에는 목소리나 말을 할 수 있는데 지장을 주거나, 또 식도가 같이 이제 다 같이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식도에 또 영향을 미치거나 이게 위험성이 걱정되는 경우에는 1cm 미만이라고 하더라도 바로 즉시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반대이겠죠. 지금 지켜보는 경우가 아니고 이제 지금 제일 중요한 이 작은데도 불구하고 사이즈가 즉시 수술해야 되는 경우는 지금 금방 수술 안 하고 지켜보는 거하고 반대겠죠. 림프나 성대, 신경, 식도 요거하고 이제 가까이 위치한 경우에는 매우 이후에 놔뒀다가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뭐 다른 곳까지 다 절제해야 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림프절로 전이 됐냐 아니냐도 매우 매우 중요한 이제 포인트가 됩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사이즈가 아주 작다고 하더라도 바로 수술을 하고요. 지금 다음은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요. 지금 뭐 위치도 매우 중요한데 가족력이 매우 중요하죠. 그래서 지금 2대에 걸쳐 가지고 뭐 3명 이상 있었다. 그럼 무조건 이거는 그냥 유전적인 요소로 보고 있어요. 여기 지금 방송에서도 나왔지만 본인이 성형외과 의사인데도 불구하고 아버지하고 그다음에 여동생이 이미 갑상선암을 먼저 진단받으셨는데 본인도 알고 있었어요. 조금 지켜보다가 결절을 조직검사 안 하고 지켜보다가 결국에는 동생까지 암 판정을 받자 그때 이제 조직 검사를 하셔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수술적 결정을 하시게 되죠. 그래서 반절제를 하게 되는데 이렇게 위험한 경우, 그래서 나중에 큰 문제가 발생한 걸 이미 유전적 요소를 갖고 있는 분들은 치료 이제 수술적 치료가 권유되어집니다. 그래서 일찍 하시면은 좀 초기에 대신에 이렇게 사이즈가 작은 경우는 전절제나 뭐 림프절 청소술까지 하지 않고 절반만 절제하면 뭐 아무래도 갑상선 기능이 그대로 남아 있으니까 호르몬도 제대로 분비되고 투약이나 뭐 이런 것들을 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굉장히 여기 방송에서 보았던 선생님 같은 경우에도, 의사 선생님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지금 잘 관리를 하시면서 지내고 있어요.
또한 이제 제일 또 중요한 게 이제 종양의 종류겠죠. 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유두암 종류 말고 나머지 수질암이나 여포암이나 또 이제 허슬세포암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나중에 그 호르몬 문제를 일으킨다고 해요. 칼시토닌이나 뭐 이런 거에 굉장히 물론 기본적으로 문제를 일으키지만 이 허슬세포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종양의 종류 또한 굉장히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그 유두암 외에 이제 나머지 좀 안 좋은 암들, 수질암이나 여포암이나 역형성암이나 특히 허슬세포암 이제 발견되는 경우에는 더 큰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바로 사이즈하고 상관없이 이제 수술 결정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러 가지 케이스들을 얘기했어요. 이렇게 지켜보고, 근데 지켜보는 것 중에서도 이제 능동적 감시인데, 우리가 그러면, 아, 이렇게 지켜봐도 될까? 갑상선암이 착한 암이라는 어떤 오해가 계속 있어 왔다. 그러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착하지 않은 경우들도 있다는 것도 여기서 이제 프로그램에서 소개하고 있어요. 그래서 갑상선암이 착한 암이 아니라는 오해와 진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굉장히 착하고 발생률도 높고 하기 때문에 보험에서도 일부만 보장하고 소액으로 지금 보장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또 지금 일부만 보장했던 상품들을 좀 고액으로 다시 보장하는 상품들이 또 다시 나오면서 뭐 없어졌다 나오고 이렇게 그래서 증액을 할 수 있게 기존의 고객님들은 또 소액으로만 갖고 계신 분들이 있다 보니까 이게 착한 암이 아니라는 진실도 여러분들이 좀 포인트를 잡아서 알려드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수술을 하는 경우에도 재발하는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다. 우리는 이제 암에서는 보통 5년 생존율, 10년 생존율을 이야기하는데 이 갑상선 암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5년 동안 이제 암의 재발이 없었다. 그러면은 대부분은 치료 성적이 굉장히 좋았고 이제 대부분은 이제 완치 판정을 받는 경우들이 많은데 갑상선 암은 특이하게도 굉장히 느리게 자라는 암의 특성이 있다 보니까 평균 이제 재발하는 케이스를 보면 평균적으로 한 8년 정도 걸린다고 해요. 그리고 8년에서 길게는 뭐 10년, 20년까지도 이제 걸리다 보니까 그러고 나서 이제 수술에도 재발 위험성이 있다는 거. 그러니까 이게 뭐 5년 있다가 뭐, 그러면 그때 이제 안심해도 되는 암이 아니다 보니까 굉장히 또 무섭죠. 또 역형성 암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암세포가 역형성 암은 새로운 암세포의 종류가 아니라 이게 이제 원래 유두암이나 이게 가지고 있던 암세포가 역으로 세포 변화를 역형성으로 이루어지는 거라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나중에 재발했을 때는 이 생존율이 뭐 5% 미만에 이제 해당하는 굉장히 생존율이, 그 사망률이 굉장히 높은 암으로 변화가 되니까 이제 수술에도 재발 위험이 높다는 점. 그리고 이제 수술을 하고 나서 완전히 완치가 되는 게 아니고 수술 후에도 항암 치료. 그래가지고 이제 재발하는 케이스들은 또 표적 항암제까지 또 먹거나 이제 주사를 맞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요오드, 방사선 요오드 치료까지 또 하셔야 되는 경우도 많아요.
또한 이제 기본적으로는 수술 후에 이제 신경이나 아까 이제 이런 부분들 근육을 다 건드리기 때문에 근육 땡김이나 신경, 뭐 신경이 이제 뭐 찌릿찌릿하다거나 이런 부작용들이 계속 이제 남아있게 되죠. 그래서 이게 뭐 5년이 지나고 뭐 몇 년이 이제 지나도 이런 증상들이 좀 남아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아서 굉장히 불편감을 느끼고, 또 수술 후 호르몬 문제예요. 이 갑상선은 물론 아까의 그 선생님의 경우처럼 일부만 절제한다든가 반만 절제하게 되면 갑상선의 기능이 남아있어서 호르몬이 분비가 되겠지만, 전절제를 이제 막 만약에 재발을 해가지고 했을 때는 뭐 갑상선 절제하고 나머지 림프절 청소까지 다 하게 될 거거든요. 그럴 때에는 또 이제 호르몬이 전혀 분비가 안 되는 거기 때문에 호르몬 치료를 또 받아야 되는데, 이 갑상선 호르몬이 이제 뭐 약으로 하다 보면 잘 조절이 안 되면 이 문제 때문에도 굉장히 힘들어요. 환자가 우울감을 갖는다든가 또 뭐 여러 가지 문제죠. 지금 다음에 이제 소개한 고혈압이나 부정맥 이런 것들은 다 기본적으로 이 수술 후에 생기는 문제점들이에요. 그래서 이 그 수술 후에 이제 고혈압, 부정맥, 이제 심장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고혈압, 부정맥, 이것 때문에 부정맥으로 인한 뭐 혈전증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뇌경색이 발생하기도 하고, 또 이 칼시토닌, 혈액 내에 이제 뭐 칼시토닌의 분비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이제 결국에는 골다공증까지 오는 사례, 그래가지고 이 갑상선 호르몬으로 인한 골다공증성 골절이나 이런 문제들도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이 우리가 1cm 미만의 수술을 또 고려하지 않는 이유가, 수술하고 나면 완전히 이제 뭐 정상적인 몸 상태가 되는 게 아니라 이전보다는 삶의 질이 굉장히 떨어지는 거죠. 호르몬 문제도 굉장히 겪어야 되고 이후에도 계속 치료를 받아야 되고, 제가 그래서 항상 이제 지방에서 상경해서 이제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을 받으러 계속 이제 상경을 하셔가지고 뭐 지금 항암 호르몬 치료 같은 경우 호르몬이나 이런 문제들은 뭐 5년을 먹어라 약을, 뭐 10년을 먹어라 뭐 이렇게 이제 판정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큰 문제로 이제 오랫동안 겪게 되시죠. 지속적으로 또 호르몬이 불균형하다 보면 아까 말씀드린 이 심장 문제나 또 다른 문제들도 생기다 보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또 지속적으로 검사를 해야 되고 추적 관찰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환자의 삶의 질이 좀 떨어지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갑상선암을 결코 착한 암이다. 자신이 겪어봤을 때는 어떤 암이랑 뭐 견주어서 이것이 뭐 반드시 착해가지고 뭐 그런 건 아니다. 왜냐면 주로 착한 암이라고 수식어가 붙여진 것이 이렇게 죽지 않기 때문에, 생존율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지만 좀 착하다는 표현은 이건 암종은 맞다라는 거에 좀 여러분들이 포커싱을 하셔가지고 단순히 좀 이렇게 가볍게 간과하고 우리가 소액보험금만 준비하는 것은 아니다. 이런 것들을 좀 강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갑상선암이 착한 암이라는 거 아니라는 것들도 이야기하면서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오늘의 주제가 뭐 이제 지켜볼까 아닐까. 그런데 거기서도 굉장히 고민하는 이제 환자의 모습이 나와요. 그런데 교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환자한테 오늘도 이렇게 지금 지켜보자. 이렇게 환자가 그냥 내버려 두는 게 아니라 의사하고 잘 이제 라포가 형성되면서 지속적으로 아주 규칙적으로 꼭 검사를 하시면서 지켜보고 있는데 지금 현재 안전하다 했지만 오늘 이제 지금 의사 면담 진행하고도 집에 가서 걱정이 돼가지고 잠이 안 온다. 내가 도대체 암 환자라는 생각 때문에 떨쳐버릴 수가 없다. 마음적으로 너무 불편하면은 그때는 수술을 하시는 게 오히려 더 적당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계세요. 그만큼 즉각적 수술이나 전문적 감시는 내가 정해진 전문의와 적극적으로 상의를 하시면서 이런 규칙적인 검사도 꼭 놓치지 마셔야지 되는 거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제 결론을 말씀하시자면 환자한테 잘 맞는 방식으로 어떤 경우에는 모든 이게 절대적인 게 아니라 1cm 미만이라고 하더라도 여러 가지 이제 케이스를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환자한테 잘 맞는 방식으로 선택을 하셔야 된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은 <laughs> 결국엔 좀 헷갈리는 내용이었다가 환자한테 결론은 환자한테 맞는 case by case로 결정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정리해 볼게요. Hot issue. 우리 오늘 생로병사 비밀 안에서 어떤 그 보험의 문제점이 있는지 좀 알아볼 텐데요. 갑상선암 보험 청구적인 문제서부터 또 이제 우리가 보험 가입을 할 때 어떤 것들을 주의해야 될지 생각을 해보면, 자, 이 종양에 이제 조직 검사를 해가지고 암인지 아닌지, 그리고 어떤 그 세포의 종류인지를 찾아보게 되는데, CI, 옛날에 우리가 가입했던 CI 보험이나 일부 보험에서는 2cm, 그러니까 갑상선암을 보장을 하긴 하지만 2cm 미만으로 좀 보장을 하는 상품들도 있어요. 그리고 계속 이제 헷갈렸던 그 케이스 중에 하나가 조직 검사를 했지만 atypical이라 뭐 이렇게 비정형 세포다. 계속 암인지 아닌지 첫 번째 검사했을 때는 암세포가 발견됐는데 다음에는 비정형 세포라고 하고 이 병원 가니까 또 이제 다시 또 검사하니까 또 비정형 세포라고 해가지고 실제로 암인지 아닌지 헷갈리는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CI 보험이나 일부 보험에서 2cm 미만인 경우는 또 보장을 그럼 2cm를 2cm의 기준이 약관상에 그러면은 2cm 미만인데 수술을 안 하고 이제 놔두는 경우가 있다. 그러면 이 수술 전에 2cm였는지 수술하고 나서 2cm였는지 뭐 이런 그런 것들 때문에도 굉장히 분쟁이 많이 돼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좀 사실 분쟁이 될 수 있다는 점. 내가 그럼 1cm 미만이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꼭 즉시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2cm 미만은 보장하지 않으면 굉장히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주의점도 알아두셔야 되고, 이런 것들을 검사할 때 조직 검사로 그러니까 의심이 되거나 확진인 경우에, 그러니까 이 아까 지금 atypical에서 암인지 아닌지, 그런데 또 암도 확진이 안 돼요. 이 조직 검사 결과에 보면 suspicious 의심된다, 아니면 suggestive 이렇게 표현이 되는 그 표현들이 있거든요. 미세침 검사에서나. 그러면은 이걸 이제 놔두고 그냥 뭐 이렇게 그냥 놔뒀을 경우에 그러면 조직 검사로 분명히 확진은 했지만 보험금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보험회사에서 이제 suspicious나 suggestive 이렇게 또 검체가 충분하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침으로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어서 보험금이 지급 거절되는 사례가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뭐 다시 이런 것들을 검사하던가 아니면은 좀 suspicious와 suggestive는 조금 다르게 구분을 해야 된다, 의학적으로 이렇게 생각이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뭐 보험금이 지급된 사례들도 많아요. 그만큼 분쟁이 굉장히 있다는 거죠. 또한 분쟁이 많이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이 건강검진에서 주로 이제 발견이 돼요. 갑상선 초음파를 뭐 증상이 있어가지고 가시는 분, 아니면 혹이 만져져가지고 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런 경우에 이제 사이즈도 크고 대부분 그거 자체는 논란이 되는 경우가 많지는 않은데, 건강검진 하면서 우리가 뭐 유방 초음파 이렇게 추가하는 항목으로 초음파로 이제 금방 진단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건강검진 했을 때 계속 사이즈가 괜찮다고 그랬고 뭐 암 아니라 그랬다 이랬는데 이게 이후에 암으로 진단되는 경우, 그래서 이제 고지의무 청약서에다가 이제 우리가 보험 청약할 때 그거를 이제 건강검진하는 내용을 적지 않았을 때 고지의무와 관련된 분쟁들도 상당히 많이 발생은 하는 암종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게 잘 유의해서 이제 가입하실 때도 유의를 하셔야지 되고, 뭐 이 건강검진에서 좀 뭐 물론 악성암이 아니어가지고 뭐 암이 의심되지 않고 사이즈도 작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셔야지 될지 이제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는 그 담당 설계사하고 잘 의논하셔서 청약서 내용의 질문사항을 잘 보시고 해당되는 내용이면 고지를 하시고, 또 이후에 또 고지 의무 때문에 분쟁이 되는 경우에는 보험금 지급이 거절되는 경우에는 또 전문가하고 또 상담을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수술을 할 때는 또 문제가 뭐냐면 이 로봇 수술을 굉장히 많이 해요. 요즘에 이제 뭐 경구로도 많이 하고 이제 그 성형외과 의사 선생님 같은 경우에도 로봇 수술을 하시지 않았지만 목 부위로 수술을 하셨는데 아무래도 뭐 흉터에 대해서 치료하시는 게 자신이 있으셨겠죠. 그래서 좀 최소 절개를 하고 이제 아무래도 반절제다 보니까 최소 절제하고, 근데 전절제하게 되는 경우는 거의 목걸이 이제 차는 수준으로 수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 이 갑상선 암 같은 경우에는 로봇 수술이 굉장히 시행이 많이 돼요. 그래서 로봇 수술은 또 비급여로 아니면 1,000만 원대가 넘어가는 고액 치료비이기 때문에 각자 부담을 하셔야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실손의료비에서도 보장은 돼요. 그런데 이제 뭐 4세대, 3세대 실손을 가지고 있으시면 비급여 중에서도 일부만 보장된다면 1,000만 원대가 이미 넘어가기 때문에 자기부담금이 300에서 400만 원 막 이상 뭐 생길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뭐 이제 500만 원 넘어가는데 내가 치료비를 내야 되면 선뜻 이제 로봇 수술을 또 하기가 어려우시니까 또 이제 흉터가 많이 남는 수술을 선택하게 되시니까 자기가 그러면 이거를 실제로 생기는 자기부담금을 어떻게 보장으로 가져가실 것이냐, 이것도 굉장히 큰 이슈겠죠. 그래서 로봇 수술 특약을 가입하신다던가 아니면 그 금액만큼 진단금을 증액하신다던가, 저는 뭐 둘 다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지만 이렇게 고액 치료비에 대한 또 안전망을 또 갖고 계시는 것도 중요하고, 또 수술 후에도 항암 방사선 요오드 치료가 계속적으로 필요하다. 그러니까 통원 기간이 굉장히 길어지는 거에 대한 또 비용적인 문제나 또 시간적인 문제, 이런 부분들을 따지셔서 요즘에는 그에 맞는 또 암통원에 관한 보장들도 많이 지금 상품이 나와져 있기 때문에 이런 보장들도 늘려놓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고요. 특히나 그러면 지금 당장에 다시 보험 점검을 하셔야 될 분들은 내가 이제 건강검진에서 갑상선에 뭐가 있다는 이야기를 들으셨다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 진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또 갑상선암은 굉장히 가족력을 또 중요시하는 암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소액진단금, 지금 보면은 뭐 로봇 수술이나 항암 방사선 치료하는데도 굉장히, 그리고 또 예후가 안 좋은 경우도 있고 표적 항암 치료 같은 것들을 또 재발하는 경우에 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소액진단금으로 갖고 계신 분들은 보장보험을 조금 점검해 보실 필요가 있으시겠다. 자, 그렇게 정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갑상선암은 오늘의 이제 좀 이슈, 뭐냐면 이게 논란이 되는 부분이에요. 진짜 치료를 할까 말까. 그리고 이제 우리 보험에서도 기본적으로 소액으로만 갖고 있어도 되냐, 아니면은 일반 암하고 똑같이 이제 보장을 그만큼 위험하기 때문에 또 갖고 가야 되냐, 이런 문제들도 있죠. 그래서 수술 후 합병증이나 이런 것들도 생길 수 있으니까 착한 암이라고 너무 안심하시고 저하고 거리가 멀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가족력이 있다거나 또는 아니면 내가 직업적으로 방사선을 많이 노출하는 직업이다. 뭐 의료 계통에 근무한다던가 우주 방사선이나 이런 것들도 항공업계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우주 방사선도 굉장히 높아서 굉장히 갑상선 암에 대해 위험률이 높다고 나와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그런 업종에 있다는 분들은 좀 이 갑상선 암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시고 건강검진도 꾸준히 하시면서 보장성 보험도 좀 튼튼히 하는, 뭐 이렇게 생각하는 계기가 되셨을 거라고 봅니다. 오늘 생로병사의 비밀, 뭐 갑상선 암에 대해서 이야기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이 영업하시는데 좀 도움 되셨길 바라고 오늘 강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